5월달 인플레이션이 나왔는데요. 8.6%. 오늘 연방노동부에서 이 발표를 했는데 4월 달에 8.3%였고 3월에 8.6%였었죠. 그러니까 지금 8.6% 갔다가 조금 떨어지는 줄 알았더니 다시 또 도루묵 8.6%. 이게 지금 인플레이션이고요. 식료품이라든가 가스라든가 이게 지금 가격 변동폭이 큰 것들을 다 빼고 보통 이제 핵심 물가지수라고 이야기하는 핵심 물가지수도 원래는 이렇게 밑에서 그냥 이렇게 까만 선 보시면 되는데 계속 낮은 선에서 그냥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던 것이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난 2021년 1월 이후에 갑자기 이 핵심 물가지수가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 물가지수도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지금 이제 이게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핵심 물가지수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서 저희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닌 상황이다. 더더군다나 제넷 옐런 재무장관도 그렇고 지금 연준에서도 마찬가지이고 이 인플레이션이 단기간의 문제이고 일시적인 문제이고 조만간에 해결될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은 우리 실수였다, 잘못이었다라고 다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2023년 내년 말까지는 이 인플레이션이 계속 고공행진을 할 것이다라고 예측하는 경제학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들을 저희가 염두하고 보아야 할 것이다. 5월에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크게 있었던 가장 주 원인으로 지목되는 것은 <clears throat> 에너지 가격입니다. 에너지가 1년 전에 비해서 34.6% 올랐다고 하고요. 식료품 가격도 1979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올랐다. 에너지와 식료품이 일단은 큰 주를 이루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여기에 주거비용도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거비용, 그러니까 식료품이니까 먹고 사는 것, 에너지 가격이니까 이거는 순전히 내가 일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아닙니까? 무엇인가를 생산을 하던 이동을 하던, 그리고 또 주거비용은 내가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인데 이러한 기본적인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전부 다 문제가 되고 있다. 그것만 문제가 아니고요. 중고차하고 트럭 가격도 4월보다는 1.8% 올라서 원래 중고차하고 트럭 가격이 지금 안정세로 접어들어서 좀 떨어지는가 싶었는데 다시 반등세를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왔고, 항공사 요금 같은 경우에는 12.6% 올라서 지금 석 달째 계속 두 자릿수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비행기 표값이 엄청 비싸졌죠. 지금 한국에서 미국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제는 직항 노선을 거의 타지를 못하고 너무 비싸서 24시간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 캐나다를 거쳐서 가거나 아니면은 저 반대 방향으로 태평양을 건너가는 게 아니라 대서양 건너서 유럽으로 해가지고 저쪽 그 어디입니까? 중동 지역으로 가서 중동 지역에서 다시 비행기 갈아타고 한국으로 들어가는 그런 정말 스물 몇 시간 걸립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해야 싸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비행기를 노선을 좀 타고 한국을 방문하시는 분들 저희가 보고 있는데 상당히 안타깝다 하는 것입니다. 사라 하우스 이코노미스트, 이 웰스파고 증권의 이코노미스트인데요. 사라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압도적인 인플레이션 모멘텀에 이르면 다음 달 물가 상승률이 9%에 근접할 것으로 추정한다. 그러니까 지금 8.6%에서 다시 또 내려가는 보합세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더 올라갈 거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5월에 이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3% 상승했고 작년 5월에 비해서는 계절적인 요소를 감안하더라도 1%포인트가 급등한 수치이다. 변동성이 큰 식품, 에너지 이런 것들을 제외한 핵심 물가지수도 4월과 같은 0.6% 상승했고 이는 팬데믹 전에 2년 동안 두 숫자 모두 월 평균 0.2%의 증가율을 보였던 것하고는 비교가 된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020년, 여기는 이제 1월이고 이건 5월인데요. 2020년 3월에 팬데믹이 터지지 않습니까? 이때부터 팬데믹 기간이 시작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물가지수에는 큰 영향이 사실 없었습니다. 핵심 물가지수는 약간 꺾였으나 그냥 정상을 계속 유지를 했었고 물가는 뚝 떨어졌었죠. 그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은 이건 뭐 심각한 상황. 오늘 좀 이따가 보도를 해드리겠습니다만은 바이든 행정부가 일부러 물가를 올리려고 계속 이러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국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지금 1월 6일 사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 지금 이 물가를 잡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인데 왜 이 바이든 행정부는 물가 잡는 일, 그 바이든 행정부뿐만이 아니라 이 집권당인 민주당은 왜 이런 서민 경제 이런 부분에 신경 쓰는 행보를 보이기보다 오히려 정적을 제거하려고 하는 정치적 숙청을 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에 열을 올리고 있느냐, 국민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물가 상승률은 남부 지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답니다. 9.2%로 나왔고요. 중서부 지역이 8.8%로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남부 지역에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높게 된 부분에는 거주 비용 상승이 한 몫을 했는데 템파, 세인트 이 주민들, 플로리다의 페테르스부르크하고 클리어워터, 이게 지금 템파 옆에 있죠. 클리어워터. 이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5월 달에 주거 비용이, 5월 달 물가 상승률이 11.3%, 엄청난 물가 상승률을 보인 겁니다. 그 지역만 놓고 이야기하면. 템파 지역에도 한인분들 굉장히 많이, 저희 스패너 중에 제이 매팅리 님도 <laughs> 템파에 사시는데 그쪽 지역이 하여간 11.3%의 물가 상승률을 지금 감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상당히 치명적인 겁니다. 이 정도면. 근데 이 대부분이 임대 가격이 급격한 상승을 보이면서 생긴 문제다라는 지적이 나왔고요. 뉴욕 대도시 지역의 물가 상승률은 6.3% 정도에 불과했는데 이는 상대적으로 낮은 임대 가격 상승 때문이다라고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분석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이 쇠퇴하고 사람들이 최악의 팬데믹 기간 동안 놓친 경험에 더 많은 돈을 쓰면서 여행, 기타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급증했었죠. 5월 달에 그래서 상당히 많은 지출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서비스 요금을 올리는 결과를 가져왔고 항공사 요금은 1년 전보다 37.8%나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37.8%면 거의 40% 올라간 겁니다. 예전에 100달러 하던 게 지금은 140달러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호텔 가격은 19.3% 올랐습니다. 호텔도 거의 20% 오른 것이고요. 식당 가격도 7.4%나 올랐습니다. 이 식당의 음식 가격 7.4% 오른 게 1981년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거라고 합니다. 당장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뭐 트럼프 시절 내내 물가 안정적으로 잘 왔던 거였는데 근데 갑자기 바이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바뀌었다.